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하고 이제 만난 지도 세 번째가 됐는데 익숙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멀리 가려고 합니다. 시간적으로. 그래서 선사시대의 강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구상의 인류의 출현이 얼마부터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대략 기원전 삼백만 년 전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학계 대규 대단위의 대, 정설인데, 이때부터 인류는 오늘까지 이제 살아왔습니다. 뭐 어쨌거나. 그런데 인류의 역사를 보면 그 분류가 선사라는 말이 있고 역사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선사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사와 역사는 뭘 가지고 구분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학생들은 뭐 학교에서 기본으로 배우겠지만 바로 기록입니다. 기록이 있는 시대는 역사시대. 거기는 이제 기록물을 보고 연구를 하는 게 이제 주가 되는 거고, 선사시대는 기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록이 없는 선사시대는 기록이 없는 대신에 다른 걸로, 그래서 그때는 이제 고고학이라는 학문에서 땅을 파서 나오는 여러 가지 유물이랄까 유적이랄까를 가지고, 아, 이 사람, 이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살았다, 어떤 생활을 했다, 뭐 이런 걸 연구하는 학문이 이제 선사시대를 연구하는 고고학입니다. 자, 그렇다면 강원도의 선사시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라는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떠나볼까요? 자, 강원도의 선사시대를 이야기할 때 그러면 강원 가장 먼저가 이제 구석기부터 되겠죠. 그러면 구석기에 대한 연구는 언제쯤 이루어졌을까? 물론 뭐 그 전부터 있지만 대략 본격적으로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부터 이루어졌는데요. 강원 지역에서 가장 먼저 확인된 구석기 유적은 영서 지역의 횡성 둔내면 현천리 유적입니다. 현천리에 사시는 분들은 자랑스러워 하셔도 돼요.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에 이 유적에서는 제작기법, 수법이 대단히 뛰어난 후기 구석기 시대의 주먹도끼. 여러분 아시죠? 주먹도끼. 손으로 이렇게 쥐는 양쪽에 그 주먹도끼 두 점과 몸돌. 몸돌이라는 것은 이제 이걸 깼을 때 원래 있는 그 돌이죠. 이게 채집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강원도에서 구석기 유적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강원도 사람들은 어디를 꼭 알아야 되느냐? 바로 양구의 상무룡리 유적이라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 상무룡리 유적으로 나온 게 양구선사박물관이거든요. 가보셨죠? 그래서 이 양구 상무룡리인데 이게 어떻게 발견됐느냐? 평화의 댐을 북한강 상류에 건설하기 위해서 화천댐 팔 호의 물을 뺐습니다. 화천댐 팔 호의 물을 빼니까 과거에 수몰됐던 양구 서천 유역에서 상무룡리의 구석기 유적이 확인된 거죠. 그래서 팔십칠 년부터 팔십구 년까지 바로 강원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굴을 해서 대규모 유적이 나오는데, 여기는 중기 구석기, 그러니까 구석기 학자들도 전기, 중기, 후기를 또 나눠요. 구석기 안에서도 전기 구석기, 중기 구석기, 후기 구석기 이렇게 자꾸 세분화하는데, 특히 중기 구석기 시대에, 예, 그 중기 구석기 시대에 해당되는 주먹도끼, 주먹찌르개, 여러 면 석기, 집게 등 대형의 석영제 석기들과 후기 구석기 최말기에 해당하는 흑요석. 이 흑요석이라는 게 당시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거든요. 이 흑요석은 에, 그 양양에도 나오지만 이것은 그, 그 당시에 굉장히 날카롭, 지금도 그건 칼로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 나중에 양양 때 말씀드릴지 모르겠지만 이게 우리나라에서 나는 데가 없습니다. 이 흑요석은 일본 거 아니면 백두산 쪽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는데 여기까지 양구까지 왔다. 그 얘기는 뭘 뜻하죠? 이미 그때 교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구석기 사람들도 자기 걸 물물 교환도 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했다는 거죠. 그래서 흑요석의 세석기들, 아주 미세한 세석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상무룡리 유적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구십 년대를 거쳐서 이천 년대가 되면 강원도의 전 지역에 걸쳐서 다양한 구석기 유적이 발견되고 전기, 중기, 후기 구석기 문화 전반이 골고루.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석기 유적은 강원도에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구석기 다음엔 무슨 석기가 나오냐면 신석기죠. 우리나라의 신석기 유적지 하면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신석기 하면 대표적인 게 뭡니까? 신석기 하면 이게 나와야 돼요. 뭐죠? 빗살무늬 토기죠. 빗살무늬 토기. 밑면이 뾰족한 빗살무늬 토기. 우리나라에서 빗살무늬 토기 중에 가장 예쁘고 가장 아름다운 빗살무늬 토기가 나온 곳이 어디일까요? 그게 바로 양양입니다. 양양 오산이라는 곳인데요. 양양 오산리 유적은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살던 집터 유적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봄에 여기에 있는 흙을 파다가 호수에 매몰해서 농지로 전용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던 중에 다량의 석기 토기편이 출토돼서 세상에 알려졌고요. 그래서 팔십일 년부터 팔십칠 년까지 서울대학교 박물관에서 연차적으로 발굴해서 신석기 시대 집터 열한 개, 불을 피웠던 자리 다섯 기, 도구를 만들었던 곳으로 보이는 돌무지 유구가 두 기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오산리 신석기 유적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신석기 유적지였어요. 그 오산리 선사박물관이 있습니다. 선사유적박물관이 이천칠 년 칠월에 만들어졌는데 아주 가볼 만합니다. 거기 가면 그 예쁜 빗살무늬 토기도 있고 아이들이 이렇게 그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뭘 먹었는가, 도토리를 어떻게 주워 먹고 물고기를 어떻게 잡아먹고 이걸 아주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가족과 함께 가시면 좋고, 그 양양이 또 여름에도 좋고 가을에도 좋고 겨울에도 좋고 그러니까 꼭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양 왔으면 조금 더 가죠. 뭐 우리는 속초 하면은 아바이 순대, 뭐 닭강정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요. 속초에 조양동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조양동. 이 조양동 유적이라는 데가 대단히 중요한 유적입니다. 조양동 일대를 가보시면 낮은 구릉과 평야지대에 이어서 거기다 청초호라는 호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도 살기 좋은데 하물며 선사시대 사람들은 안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선사시대 사람들이 생활하기 아주 좋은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 구십이 년 오월 중순부터 칠월 말까지 약 칠십 일간 강릉대학교 박물관 발굴 조사팀이 택지 개발을 하면서 여기를 발굴해서 집자리 일곱 기와 고인돌 두 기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나온 거는 사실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그 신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빗살무늬 토기의 조각편, 그 다음에 겹 아가리 무늬, 이게 공식 용어입니다. 이 아가리라는 말이 이제 그게 공식 학술 용어니까요. 겹 아가리는 이중으로 됐다는 거죠. 겹 아가리 예, 예, 있고요. 그 다음에 구멍 무늬 토기, 골 아가리 무늬 토기, 뭐 붉은 간토기, 굽손잡이 그릇 등 다양한 종류의 그 석기, 그리고 돌도끼, 돌검, 반달 돌칼 뭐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일 호 고인돌에서는 남한에서는 처음으로 부채도끼, 부채 모양이 된 도끼가 출토되었으니까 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삼 호 집자리에서 출토된 굽손잡이 그릇이라는 건 우리나라 동북지방의 신석기 시대 말기 유적인, 그러니까 동북지방이면 어디겠어요? 함경도잖아요. 그러니까 함경북도 무산 호곡동에서 출토된 유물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그릇이 남한지방에서 출토되기는 이번이 처음이었어요. 이 대단히 학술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동북계 토기, 그러니까 동북 쪽에 있는 동북계 토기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새롭게 인식하게 됐고요. 남한지방의 민무늬 토기 문화의 형성에 있어서도 강원도의 영동지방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요. 이게 경로를 밝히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자, 우리의 그 한강, 뭐 북한강이나 남한강변에 어떤 그릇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그릇이 어디서 왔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어요? 이게 서해에서 왔느냐, 동해에서 왔느냐, 남쪽에서 왔느냐, 북쪽에서 왔느냐. 이게 뜬금없이 헬리콥터로 뚝 떨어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학술적으로는 어디서 이게 왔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연원, 경로, 이렇게 생긴 그릇은 예를 들면 동북계 시베리아 쪽에서 왔다, 러시아 쪽에서 왔다. 그럼 어디 어디를 거치고 왔다는 게 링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를 찾는데 조양동 유적이 굉장히 중요한 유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양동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애정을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하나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이 고인돌입니다. 고인돌이. 우리가 이 고인돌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제가 물어봐요. 고인돌을 직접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백 명이면 구십구 명은 봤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인돌을 아주 쉽게 봅니다. 춘천도 어디 있냐면 천전리에 가면 고인돌 네 개가 있어요. 천구백십오 년에 일본 사람에 의해서 발견된 건데 우리 그 탁자식이냐 뭐 그 뭐 바둑판식이냐 북방식이냐 남방식이냐 그러잖아요. 거기 다 있어요. 그러니까 가서 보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세계 사람들이 그러면 고인돌을 우리처럼 쉽게 볼 수 있겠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제가 전 세계, 전 세계에 분포되어 있는 고인돌의 개수를 어떤 학자가 얘기했는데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칠만 개래요. 칠만 개. 칠만 개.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는지 아세요? 우리나라에 사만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고인돌의 반 이상이 한반도에 있는 거예요. 이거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깜짝 놀, 도대체 이 한반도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전 세계 고인돌의 육십 퍼센트가 여기 있느냐. 그 중국에도 한반도 쪽으로, 한반도 쪽으로, 서해 쪽으로 있는데 좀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함경도를 제외하고는 다 있습니다. 이 고인돌이 왜 중요하냐면요. 고인돌은 국가라는 것이 출현했다는 증거가 돼요. 그러니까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는 국가가 출현하지 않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국가는 언제 출현했느냐? 청동기 시대 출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요, 학생들이. 그러면 선생님 증거 있습니까? 청동기 시대. 왜 꼭 청동기 시대에 고인, 저 국가가 출현합니까? 증거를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럴 때 내미는 증거가 고인돌이에요. 왜냐? 구석기 시대에는 특별한 그 무덤 양식이 없고 신석기 시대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저기 뭐야 항아리 해가지고 묻거나 그냥 땅에 묻거나 그러잖아요. 그거는 누구나 묻을 수 있어요. 그런데 고인돌은 말이죠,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그런 돌이 몇 개냐면 동서남북에 위에까지 다섯 개를 큰 돌을 옮겨와야 돼요. 그럼 그걸 옮기는 사람은 누가 옮겨요? 그 당시에 건, 건설 기계도 없을 텐데 순전히 사람이 옮기거든요. 근데 사람은 똑같아요. 누구든 일하기 싫어해요. 그런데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 있길래 그 사람이 시키니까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의 출현의 증거는 고인돌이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그래서 청동기 시대에 국가가 출현했다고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춘천 천전리 고인돌은 한번 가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하고요. 선사시대 사람들은 사실 상당히 말을 기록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들이 무엇을 먹었고 어떤 꿈을 꾸었고 어떤 생활을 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고고학이라는 학문은 그들이 썼던 물건들, 살았던 집터에서 나온 자그마한 거 하나 가지고도 수많은 걸 밝혀내는 굉장히 디테일한 학문인데요. 그래서 선사시대에 대해서 배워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